감사합니다. 예. 영화 오늘 바이러스에 모두가 다 감염되셨을까요? 5분 정도. 오늘 또 귀한 시간 또 저희 바이러스 찾아주신 만큼 저희 감독님과 배우분들 또 아까 오후 일찍 오후부터 또 관객 여러분들 만나러 다니고 있는데 오늘의 이제 마지막 극장입니다. 저희 또 오늘 또 뜻깊게 또 즐겁게 마무리 같이 했으면 하는 바람에서 또 여러분들 우리 감독님과 배우분들 또 신나게 맞이해 주시길 부탁드려봅니다. 이러면 또 잘 찍어주시고 또 이렇게 멀리서 잘 보이실 수 있게 시스템 돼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환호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우리 감독님과 배우분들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잘 보이시죠? 네. 자, 먼저 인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차렷, 동현 인사.
네, 안녕하세요. 바이러스를 연출한 강이권입니다. 이미 여러분들은 영화를 보셨기 때문에 독소에 감염된 겁니다. 집에 돌아가셔서 독소의 부정적인 면 말고 긍정적인 면을 많이 내재하셔서 스스로나 타인들에게 긍정적 기운, 사랑의 기운을 많이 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바이러스에서 이균 역할 맡은 김윤석입니다. 네, 여기 극장이 좀 특이하다고 우리가 보인다고 해서 네. 여러분, 여기 저희들이 입은 옷에 보면 이 마스코트가 스트레칭을 하고 있죠. 네, 이 스트레칭 되시는 분들 있어요? 이거 되시는 분들을 드리려고 지금 선물 가져왔는데 <laughs> 농담이고요. 예, 뭐 영화 보셔서 아시겠지만 손석구 씨, 장기하 씨, 그리고 이제 저가 이렇게 택선에게 간택을 받기 위해서 열심히 이제 연애 모드로 진행이 되다가 손석구 죽고 장기하 집으로 돌아가고 마지막으로 남은 연장자 이균이 택선과 맺어지게 되는 아주 슬픈 영화입니다. 네, 여러분 비가 주룩주룩 내리는데 황금의 주말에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맛있는 거 드시고 행복한 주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바이러스에서 택선 역할을 맡은 배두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와, 근데 지금 딱 저녁 먹을 시간에 끝나는데 이렇게 약간 출출하신 이 시간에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었어요? 네. <laughs> 그래도 뭐랄까 좀 그 바이러스에 한번 걸려보고 싶지 않으세요? <laughs> 되게 기분이 좋아지고 되게 긍정적이 되고 용기도 나고, 지금 다 보셨으니까 하는 말이지만 사실 삭제된 씬에서 제가 막 노래 부르고 춤추고 막 이런 씬도 있긴 있어요. <laughs> 진짜 택선이가 정말 다른 사람이 되는데요. 여러분들도 오늘 바이러스 보셨으니까 같이 바이러스 걸린 것처럼, 감염된 것처럼 즐거운 하루, 긍정적인 하루, 내일까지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선 역할 맡은 김예원입니다. 네, 제가 언제 나왔었는지 기억하시나요, 여러분? <laughs> 본지 좀 오랜만에 지금 다시 보시는 걸 텐데, <laughs> 저한테는 되게 현장에서의 기억이 되게 짧았지만 너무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어서 저는 관객으로서의 마음이 사실 좀 더 컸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무대 인사도 또 함께 할 수 있고 여러분과도 이렇게 뵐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저는 너무 좋고 너무 귀하고요. 여러분께도 이 영화가 마음속에 너무 좋게 남아서 많이 소문 내주시고 <laughs> 주변에 많이 퍼뜨려 주시고 그러실 거라고 믿고요. 네, 저희가 이렇게 사인 선물도 가져왔는데 마음에 이렇게 이 사인처럼 잘 두고 또 행복 바이러스, 좋은 바이러스를 떠올리게 되는 그런 영화로 남길 바랍니다. 네, 뵙게 돼서 너무 반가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연구소장 역을 맡은 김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주말 저녁 이른 날씨에 이렇게 극장에 찾아와 주시고 바이러스 영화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핸드폰으로 충분히 홍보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각종 SNS, 카톡, 지인분들한테 바이러스 영화 참 괜찮다 이렇게 한 번씩만 해주시면 아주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그럼 저희 여러분들에게 소중한 선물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리에 앉아주세요. 자리에 앉아주세요. 식사 시간 되시길 바라며 저희 인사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모두 행복하시기 바라며, 자, 마지막 인사드리고 저희 물러나겠습니다. 자, 차렷! 관객 여러분 인사. 자, 즐거운 시간 되세요.
자, 관객 퇴장은 위쪽입니다.